2025년 1월에는 65년 뱀띠에게 오랜 인생의 경륜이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되는 귀한 시간이 펼쳐집니다. 특히 이달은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인연과 재물의 기회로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기회는 줄어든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이번 달처럼 내면의 힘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작은 행동 하나가 큰 변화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달에 꼭 해야 할 일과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운을 더욱 높이는 실천 방법까지 모두 담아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65년생 뱀띠의 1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1월은 소의 기운이 깊이 자리 잡은 달로 차분하고 묵직한 땅의 에너지가 새해의 시작과 함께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원래 고요함 속에서 깊이 사유하고 지혜롭게 판단하는 성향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의 소기운은 바로 그런 뱀띠의 내면과 아주 조화롭게 맞아떨어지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정관과 인욕의 자세가 자연스럽게 실천되는 시기이며, 마음을 고요히 하고 내면을 바라볼수록 더욱 밝은 지혜가 샘솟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뱀띠는 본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면서도 신중하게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지닌 띠입니다. 그런데 이번 1월은 그 기다림이 단순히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단단함을 쌓아가는 준비의 시간이 됩니다. 소의 에너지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상징하기에 뱀띠에게는 올 한 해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토대를 다지는 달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달 65년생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욱 깊어지는 안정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변의 소란이나 급한 변화에도 뱀띠는 자신만의 속도를 지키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을 갖추게 됩니다. 이는 명리학적으로 보면 뱀띠가 지닌 불의 지혜가 땅의 안정과 만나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불교적으로 말하면 번뇌를 내려놓고 본래 마음을 회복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가정과 건강 측면에서 평온함이 자리 잡으며 주변 사람들이 뱀띠의 존재 자체에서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시간을 활용한 마음 정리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조용히 맞이하며 감사한 마음을 떠올리거나 짧게라도 호흡을 가다듬는 시간을 갖는 것이 이번 달 운의 흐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또한 오래 미뤄왔던 계획이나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기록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소의 기운은 실행보다 계획과 준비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시기이기에 지금 세운 계획이 앞으로 몇 달간 큰 힘이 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특히 건강관리나 규칙적인 생활을 다시 정비하는 것도 좋은 실천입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인정을 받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 돌아오는 경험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진심 어린 감사를 듣거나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게 되는 일이 생기며 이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예전에 잊고 있던 수입이나 작은 보상이 돌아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는 명리학적으로 뱀띠가 지닌 음의 지혜가 양의 결실로 드러나는 시기이며 불교적으로는 인과응보의 이치가 현실 속에서 자연스럽게 작용하는 때입니다. 이번 1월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나오는 작은 제안이나 권유를 소홀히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이야기 속에 귀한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지인이나 가족이 건네는 말 속에 앞으로의 방향을 정하는 힌트가 담겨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학습이나 정보에 관심을 갖고 조금이라도 배우려는 마음을 내는 것이 생각보다 큰 전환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뱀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판단하길 좋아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약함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임을 기억하고 필요할 때는 편하게 손을 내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두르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천천히 살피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올해 전체의 운을 더욱 탄탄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65년생 뱀띠의 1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은 소의 기운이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는 시기로 차분하게 쌓아온 것들이 빛을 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특히 65년생 뱀띠에게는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들이 구체적인 결실로 나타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뱀은 원래 지혜롭고 신중한 성품을 가졌는데 이번 달의 흙 기운은 그 신중함의 안정감을 더해주어 금전적인 면에서도 믿음직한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뱀띠는 평소 깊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난데 이번 달은 그 판단력이 유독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는 일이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신뢰가 쌓이며 새로운 수입원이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맺었던 인연이나 관계가 다시 살아나면서 경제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이달 65년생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돈의 흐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도 새로운 기회가 동시에 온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하던 일에서 수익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추가 수입이 생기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는 뱀띠가 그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신용과 관계의 결과이며 이번 달은 그 노력이 금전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에 연락이 끊겼던 사람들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입니다. 옛 인연 속에 금전적 기회가 숨어있는 달이기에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복이 열립니다. 또한 작은 돈이라도 베푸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눔의 에너지가 더 큰 재물을 불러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65년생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렸던 돈이 들어오거나 잊고 있던 투자나 저축에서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좋은 정보를 얻게 되고 그것이 수익으로 연결되는 일도 생깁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땅과 관련된 이야기가 귀에 들어온다면은 그것은 매우 좋은 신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당신을 찾아와 제안을 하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그 제안이나 대화 속에 금전적 기회가 숨어 있으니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땅이 나타나면 그것은 재물이 흘러 들어오는 길이 열린다는 신호이니 그 주변의 기회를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거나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뱀띠는 본래 신중한 성격이지만 이달은 좋은 기회가 많아 조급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살피고 확인하는 과정이 오히려 더 큰 복을 가져오는 구조이니 여유를 갖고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65년생 뱀띠의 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월은 소의 기운이 깊게 자리 잡은 달로 차분하게 뿌리를 내리고 기초를 다지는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본래 깊은 사색과 통찰의 힘을 지닌 띠인데 이번 달 소의 안정된 흐름은 뱀띠의 지혜로운 성향에 더욱 든든한 토대를 마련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마치 겨울 땅속에서 봄을 준비하는 씨앗처럼 지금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내면에서 귀한 무언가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65년생 뱀띠는 올해가 본인의 해인 만큼 1월부터 새로운 기운의 흐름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 달의 소기운은 그 시작을 아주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횡재운 측면에서 보면 이번 달은 눈에 보이는 큰 돈보다는 작지만 반복적으로 들어오는 꾸준한 수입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구조입니다. 뱀띠는 원래 한 곳에 집중하면은 깊이 파고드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집중력이 재물의 씨앗을 발견하는데 아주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서 작은 부업 기회를 발견하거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연결되면서 뜻밖의 소득 정보가 자연스럽게 귀에 들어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달에는 물질적인 것뿐 아니라 건강이나 마음의 안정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재산도 함께 쌓이는 시기이기에 전체적으로 삶의 여유가 커집니다. 이 시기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가 깊어지면서 그 관계 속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뱀띠는 평소 말을 아끼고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이번 달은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오히려 진심이 더 잘 전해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나이든 지인이나 오랜 친구로부터 귀한 조언이나 정보를 얻게 되고 그것이 곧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가족 관련 일에서도 뱀띠의 의견이 존중받고 중심 역할을 하게 되면서 마음의 평안과 함께 실질적인 이익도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이라도 끝까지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1월의 소 기운은 꾸준함과 성실함을 가장 크게 보상하는 에너지이기에 중도에 멈추지 않고 끝을 보는 태도가 곧 횡재운을 불러오는 직접적인 통로가 됩니다. 예를 들어 밀린 정리를 하거나 오래 미뤄둔 서류를 처리하거나 작은 약속이라도 꼭 지키는 모습이 주변에 신뢰를 쌓고 그것이 곧 기회로 돌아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깊이를 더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 집중이 바로 재물의 뿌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달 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되고 그것이 실질적인 보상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조용히 해온 일들이 이제야 빛을 보게 되면서 주변의 시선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 승진이나 수당 같은 형태로 금전적 혜택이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평소보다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활력이 생기고 일의 능률도 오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마음의 여유를 만들고 그 여유가 또 다른 기회를 불러오는 선순환 구조를 형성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예전에 했던 일과 관련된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뱀띠는 과거를 소중히 여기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 과거가 현재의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옛 직장 동료나 학창시절 친구로부터 뜻밖의 연락이 오거나 모임 제안이 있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만남 속에서 귀한 정보나 협력 기회가 생기고 그것이 곧 수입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집 근처나 익숙한 장소에서 우연히 좋은 기회를 발견하는 일도 생길 수 있으니 평소 지나치던 곳도 관심 있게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서두르거나 조급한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뱀띠는 본래 신중한 성격이지만 올해가 본인의 해라는 기대감에 조금 앞서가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월은 느리게 가는 것이 오히려 빠른 결과를 만드는 시기이므로 천천히 한 걸음씩 확인하며 나아가는 태도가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또한 말을 아끼고 경청하는 자세를 유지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고 신뢰를 더욱 쌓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때가 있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기운이 따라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65년생 뱀띠의 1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은 소의 기운이 가득한 달로 땅의 기운이 단단하게 자리 잡으며 묵묵히 쌓아온 것들이 비로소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65년생 뱀띠에게는 이 안정된 흙의 기운이 오히려 금전적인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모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됩니다. 뱀띠는 원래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을 지니고 있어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천천히 상황을 살피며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는 지혜가 있습니다. 이번 1월은 바로 그런 뱀띠의 장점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흐름이 조용히 들어오거나 과거에 애썼던 일들이 결실로 돌아오는 조짐이 보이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금전운을 높여주는 색상은 바로 황금색과 짙은 회색입니다. 황금색은 땅속 깊은 곳에 숨어있는 보물처럼 뱀띠가 오랫동안 쌓아온 노력과 내공이 드러나도록 돕는 색입니다. 이 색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당신의 존재를 더욱 무게감 있게 전달해 줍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대화나 거래가 있을 때 황금색 계열의 소품이나 옷을 착용하면 상대방이 당신의 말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돕습니다. 지갑이나 작은 액세서리, 스카프나 손수건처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의 이 색을 담아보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의 색인 짙은 회색은 뱀띠가 지닌 차분하고 깊이 있는 내면의 에너지를 외부로 안정되게 흐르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회색은 흙과 돌의 중간색으로 단단한 기반 위에서 천천히 쌓아가는 금전적 안정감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이 색은 특히 돈을 모으거나 지출을 줄이고 싶을 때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연스럽게 줄여주는 힘이 있습니다. 침실이나 작업 공간에 회색 계열의 소품을 배치하거나 평소 자주 입는 옷의 이 색을 활용하시면 금전적인 판단력이 더욱 명확해지고 흔들림 없이 좋은 선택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 1월 뱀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자신이 가진 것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기회를 함께 맞이할 수 있는 균형 잡힌 흐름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원래 한 곳에 뿌리를 내리고 꾸준히 일하는 성실함을 상징하는데, 이것이 뱀띠의 신중한 성격과 만나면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확실하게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이 생겨나게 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주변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본인의 판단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과거에 맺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오래전에 시작했던 일이 다시 활기를 띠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는 미처 결과를 보지 못했지만 지금 다시 보니 그것이 오히려 더 큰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그러니 과거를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다시 한번 살펴보는 마음가짐이 금전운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황금색과 회색은 단순한 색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정리해주고 외부의 기운을 긍정적으로 끌어오는 에너지의 통로입니다. 이 두 가지 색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면 금전적인 판단이 더욱 명확해지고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고 잡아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65년생 뱀띠의 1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월은 뱀띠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65년생 뱀띠는 올해가 본인의 해이기 때문에 첫 달부터 에너지가 충만하고 재물의 흐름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1월 중에서도 특히 재물운이 좋은 날은 7일과 16일입니다. 이 두 날은 땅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뱀띠의 타고난 지혜로운 성품과 잘 어울리는 날입니다. 7일은 새해 초반의 활력이 아직 생생하게 남아있는 시기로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소식이나 예상치 못한 수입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나 지인을 통한 소개로 재물과 연결되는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16일은 한 달의 중간 지점으로 안정된 기운 속에서 실질적인 결실을 맺기 좋은 날입니다. 이날은 계약이나 약속, 금전적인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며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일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65년생 뱀띠는 원래 신중하고 깊이 생각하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1월은 그 신중함이 오히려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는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뱀띠의 차분한 판단력과 상황을 읽는 직관이 이달에는 특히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새해 첫 달이라는 특성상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이때 뱀띠는 주변의 흐름을 잘 읽고 적절한 타이밍에 행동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재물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또한 이번 달은 과거에 뿌려놓았던 씨앗이 조금씩 싹을 틀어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도와주었던 사람이나 베풀었던 일들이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뱀띠의 성실함과 진심 어린 마음씨가 시간이 지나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다는 것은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안정, 그리고 주변과의 관계가 더욱 풍요로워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번 1월 뱀띠에게는 사람을 통한 복이 특히 강하게 작용하므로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만남 하나하나가 큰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 겸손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번 달은 건강과 마음 상태도 재물운에 영향을 주는 시기이므로 몸과 마음을 잘 돌보는 것도 중요한 실천 과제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운의 흐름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